그렇지.
음.
남 껐다? 어. 느낌, 느낌은 잡혔어요?
네네, 네.
이제 스킬 레, 레벨만 올리면 돼. 계속 이렇게 나오면.
음.
안녕하세요, 낭입니다. 음, 오늘 해볼 건요, 전에 스커트랑 커브를 했는데 스커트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예시를 한 세 가지 정도 드렸는데 그거는 좀 일반적인 예고, 스커드를 생각해야만 확률이 높아지는 조금 불편한 배치들이 있어요. 근데 어, 스커트를 생각을 하고 치면 의외로 쉽게 해결되는 그런 배치들이거든요. 모를 때는 되게 불편하고 어렵게 느껴지는데 알고 나면 조금 쉬워 보이는 배치 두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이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저쪽에서 쳐요, 저쪽에서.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렵죠.
음.
기존에는 어떻게 생각하고 쳤어요, 이 공을? 얇게만 맞히자.
그래서 안 맞죠. 안 맞아. 얇게 맞추려다가 맨날 안 맞아.
얇게 안 맞고 두껍게 맞고 퍼지고.
음,
근데 요 공도 계산법이 있어요. 얇게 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어, 코너를 맞추면 이십을 맞아. 이십 라, 이십 각을 맞춰야 되잖아. 이십 각. 이십 각이면 이렇게 이렇게.
음,
어, 너무 너무 이건 너무 너무 얇은데?
음,
굳이 이십, 이십 라인을 맞출 필요 없어요.
음,
삼십 라인을 재봐요. 삼십 라인.
음,
삼십 라인이면 요렇게네, 요렇게.
음,
그지? 이 정도면 꺾을만 하죠.
음,
꺾을만 하지. 너무 쉽게 놔뒀나? 일로 더 가, 일로 더 가. 이 정도는 돼야지 얇게 치는 거니까, 완전 얇게.
음,
이 얇게가 내가 의도한 얇게냐, 재수로 얻어 걸린 얇게냐. 근데 고수들은 이 공을 다 의도하고 각도 다 보고 친다고.
음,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어떻게 치냐면, 전에 스커트를 배웠잖아요. 안 맞는 두께를 잡아요.
음,
그러니까 한 이 공과 내 공의 사이가 한 이 밀리미터?
음,
이 밀리미터 정도 안 맞는 두께를 설정하고, 옆회전을 주면 여기서 먹고 퍼지잖아. 한시 회전을 주고, 한시 회전을 주고 삼십 라인 쪽으로 떨어뜨리게 되면 여기서 한시 회전은 많은 회전이 아니니까 튀어준다고.
응,
그래서 삼십 라인이 아니라 이십 정도에 떨어지게 돼 있어.
응,
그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러니까 요 공이 섰을 땐 아, 이십 맞춰야 되는데 삼십 라인을 봐.
응, 응.
그리고 그쪽으로 내가 얇게 쳐서 거길 맞추겠다.
응.
한시 회전으로.
아,
지금 이 느낌도 그냥 버리지 말고 이 두께 느낌을 기억하라고.
응.
여기쯤이에요, 여기쯤.
너무 어려운데. 응?
여기 어렵긴 하지만 칠 수 있어요. 스커트만 잘 생각하고 치면.
어? 안 맞는데.
스커트는 근데 세게 쳤을 때 생긴다 그랬잖아.
응,
근데 고수들은 요 천천히 쳤을 때도 스커트를 내는 방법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그게 뭐냐면 역비틀기라는 게 있어. 회전, 보통 회전 주면 회전 쪽으로 이렇게 비틀잖아.
응.
그게 아니라 회전을 주더, 주고 반대쪽으로 비트는 거지. 반대쪽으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막 비트는 게 아니라 치면서 큐 끝이 미세하게 왼쪽, 왼쪽으로 가는 거지. 왼쪽으로.
아, 그래. 나 일직선으로 치기도 어려운데 그건 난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는 좀 기술이긴 한데 세게 칠 공이 아니니까 스커트는 만들어줘야지 내가 원하는 두께를 맞출 수 있고.
그러니까 나는 그럼 좀 빨리.
못하니까 조금만 세게 쳐, 누나는. 스커, 왜냐면 스커트가 일어나야 되니까.
알았어. 응. 응.
아주 살짝만 좀 세게 쳐.
어휴. 어.
지금보다 그러면 어떻게 치면 될까?
응.
이 정도 속도로 치면 분명히 스커트는 일어난 거야.
응.
그러면 두께 설정을 지금보다 좀 얇게 해야지.
응. 알았어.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응.
그렇지. 지금 거의 십 맞았지, 십.
응. 응.
넉넉하잖아, 넉넉하잖아.
응.
이게 모자른 어려운 공이 아니라고. 삼십 라인만 보인다면 무조건 이십에 맞출 수 있다는 그게 딱 나와야 돼.
아, 그래요.
연습하시고. 어, 시키지도 않았는데 계속 하시네요.
아, 그래요? 아.
아예, 아예 해라, 해. 한 번만 더 맞춰봐.
아니, 우- 재수로 맞았나 하고.
오, 이연타.
좋아.
이연타. 그쵸?
네.
이게 두께가 딱 느낌이 잡혀 있으면 어, 요렇게 치면은 얇게 맞겠네?
음.
요 속도로 딱 나온다고 이제.
난, 난 좀 빨리 치면 되겠다.
음, 역비틀기가 지금은
조금 생각보다. 이게 얇게 쳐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얘를 공을 세게를 못 친다고. 네.
잘했어요. 요번, 요번 건 좀 더 쉽다.
아, 그래?
좀 전 공보다.
음.
그러면은 아주 두께를 완전 쪼개야지. 영 점 일 밀리미터씩 막 두께를 쪼개서 내가 요렇게 치면 스커드가 일어나겠지 하고 안 맞는 두께를 잡는 거지.
어. 위에서 봐야겠어, 위에서. 음. 음. 음.
<laughs> 조금 두께가 편해지니까 너무 많이 뺐지 지금.
아, 그러네.
그지? 그렇지.
음.
남 껐다. 어. 느낌, 느낌은 잡혔어요?
네네, 네.
이제 스킬 레, 레벨만 올리면 돼. 계속 이렇게 나오면
음.
하나, 하나 더, 더 해줘.
네.
하나 더. 어떤 공이야? 요, 요러, 요렇게 있을 때 같은 맥락인데
음.
요렇게 공이 있을 때가 있어요. 이, 이런 공이지. 딱 이런 공.
음.
뭐, 이, 뭔 소리야? 길게는 어려워. 그지?
음.
길게 어렵지.
음.
그렇다고 어, 봐봐요. 여기서 봐.
음.
어, 이거를 짧게?
음.
짧게 파이브 크루? 되게 부담스럽잖아.
음.
근데 삼십 라인 떨어뜨리려면 아까 한 시 회전으로 따서 칠 때 사십 보면 된다 그랬지.
음. 음.
사십.
음. 십이 빠져.
이게 이렇게가 사십이잖아.
응.
수평 가봐요. 요렇게 요 큐 끝에 맞출 수 있어 없어요?
음. 음.
편하지?
응. 그리고 한 열한
거기만 한 시, 열한 시 회전이지 여기니까. 열한 시 회전 주고 거기 맞출 수 있을 거 아니야.
응.
스커트 생각해서 치면. 치면은 뭐 이런 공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눈이 잘못됐나?
아, 너, 너무 쉽게 놨잖아. 이렇게 놔야지.
응.
이렇게 해야지 좀 어렵지. 그러니까 겨, 그지?
응?
자, 조금 두껍게 놔야지. 그러니까 완전 남이 맞추는 거는 좀 전에 해보니까 느낌이 있는데 요렇게 조금 적당한 두께로 따는 공들 있잖아.
응, 응. 응.
아직 감이 많이 없어서 그렇지.
아직 없어.
아, 딱, 딱 사십에 맞춰줄게. 그래서 크리스탈님이 가장 안전버릇이 너무 빨리 엎드려. 엎드려서 이렇게 하면서 두께를 잡으니까 엎드리는 순간 두, 두께는 끝났다.
음.
얘기 못 들어봤어요? 두께는 정해져 있다?
아니요.
못 들어봤나? 엎드리면 두께는 정해진 거야. 어, 잘했네. 그쵸?
음.
전에는 조금 어, 어떻게 길기는 어려운데 막, 그쵸?
음.
설계를 하나를 더 보고 얇게 딸 수 있으면 하나가 빠지지.
팁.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아.
자, 두 번째 알려드릴 공은